다 나가슈.
난 이거.
<laughs>
<laughs> 어, 킹불이다.
킹불이다.
개비싸. 아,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아, 개비싸.
이거 다 얼만데? 너무 비싸다.
12,000원. 나 9,000원 주고 샀는데. 아, 이거 실물 진짜 이쁘다.
아, 이쁘네, 엄청.
응.
와, 나 한번 갖고 싶다.
마유인 없어.
<clears throat> 아, 맞다. 이거 이렇게 돼 있지?
시멘트 아저씨 나와라.
어?
어, 구사기.
구사기!
아, 귀여워.
귀엽다.
개 귀엽네.
간만에 귀여운 거 나왔네?
개 귀엽네.
아, 귀엽다. 아까 이거 갑자기 이거 사고 싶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왜 산 거임? 나 호쿠토 나오면 주세요.
아,
아싸.
레오 나왔으면 좋겠어. 리더 애들. 어?
어?
언데드다.
아.
아, 진짜.
어?
어?
어, 리츠다.
아, 개빡치네.
아싸. 아싸, 나 있는데 또 있다, 아싸.
아, 색깔부터 아니야.
아, 레오 아니잖아. 아.
아, 우리 낙에 사.
엄마 나기사 좋다며요, 요즘.
아, 맞아, 맞아. 마음에 들어가지고. <laughs> 아, 진짜. 아, 느낌이 벌써 안 좋아.
치아키인데?
오, 이거 이쁜 거잖아.
어, 슈 아니야? 어, 아니네, 호가다.
이거 5성 다시야.
어, 아.
아, 와타루씨. 은근 많이 나와.
재미도 감동도 없고.
우와, 근데 이쁘다.
어, 맞아, 이 치아키 이거 이쁜데요.
응, 이쁜 거 나왔네.
어?
네, 이상하다.
아, 뭐야, 뭐래?
아, 뭐래? 아, 몰라.
아,
아,
나 호쿠토 메탈 카드. 아, 잠깐만. 호쿠토 메탈 카드.
간만에 샀는데, 이거.
제발요. 진짜 제발요.
왜 오늘따라 이게 사고 싶었어? 아, 핑크다, 약간. <laughs> 보지도 않아. 아, 똠양꿍. 요즘 좋아하시는 똠양꿍 아니에요?
아, 씨발.
<laughs> 요즘 콩쥐가 마음에 든다 했는데.
귀엽. 아, 근데 <laughs> 너무 예쁘다. 짜증나네. 아, 예쁘네.
근데 되게 이쁘다.
응, 개 이뻐. 아, 이 메탈 카드가 개 탄탄해서 개 이쁘다고.
아, 이쁘다.
나는 뭘 가지려고 샀지? 나 이거 왜 샀지?
이거 뭐였지? 이거 나 주려고. 이거 천사 H 뽑아서 나 주려고.
나 이거 왜 샀지? <laughs> 잠깐만.
아, 나기사다? 아, 나 이거 오탈라비 좋아하는데, 아싸.
맞아.
세상이지? 미친 거 아니야? 개예뻐. 우와.
아, 뭐야? 하늘 뭐야? 하늘 뭐야? 어? 하늘?
스바루?
하늘?
이거 맞나봐.
하늘 스바루인데?
남친 짤인가 봐.
아.
아. <laughs>
아.
귀여워.
아.
아.
아니야.
아, 뭔데?
누굴까? 코코토면 좋겠다. 근데 아닌 것 같아. 아, 아니?
누군데? 슈에? 아, 쌍둥이 친구니?
아, 아, 어, 희율이? 아니, 아니, 희율이 아까 찾으셨는데?
잠깐만. 어, 맞아. 어, 아까 효율이. 어, 근데 이쁘다. 아, 근데 꼭 이런 호쿠토 나오던데?
코코토. 나 있어, 근데 그거 심지어 그거.
아, 이거 근데 무슨 일로야?
몰라. 아,
아, 나 이거 심지어 논란 있는.
아, 이쁘니.
귀엽네. 이런 일로가 있었어?
응, 귀여워.
응.
근데 뭐 어쩌라고.
아씨, 진짜 짜증나게.
아,
오늘 왜 이렇게 선생님 개많이 나와. 앙상을, 어?
왜?
아니.
헐, 대박.
야, 결국 진짜 나왔어, 호쿠토. 꼭 이런 호쿠토 나오더라고.
헐, 나 있는데, 이거.
나 이 파샤만 하면 호쿠토가 나와. 아, 귀엽다.
아, 소라 온오프 다 모았네?
젠장.
어, <gasps> 대박.
나 이거 갖고 싶어.
아.
우짤?
일단 가져간 거 소개해주세요.
똠양꿍, 아, 요즘 좀, 또며들어가지고.
또 며드려갖고.
아니, 그냥 얘가 나 자꾸 자기 좋아해달라고 나오더라고, 여기. <laughs> 아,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쁨.
그러니까, 아니, 귀여워. 그니까 나 이거 메탈 카드, 너 왜 이렇게 많아? 메탈 카드, 나 이거 트리스타 다 있거든?
아, 설마.
마오도 있고, 유우쿤도 있고, 나 이거 스바로도 있어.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실또 호쿠토만 없죠?
굴러다니진 않았을 텐데.
씨.
<laughs> 나기사?
아니, 나기사 씨 개 많아.
이거 진짜 순수 랜덤깡으로 모은 거 나기사 시리즈임. 이거 진짜 이거 심하지 않아?
자기 본인 새끼는 없는데.
그리고 다 갖고 싶은 거 조금 몇 개 골라냈고. 이거는 니지링 모아둔 것들. 이거는 코즈프로. 이거는 드림라 가서 그냥 만나면 무조건 떠먹여줘.
이거는, 아, 이거 이름이 뭐였지?
제가 맞출래. 피쿠리아 아닌데?
쿠리야?
하쿠리아. 아니, 피쿠리아지 그거는.
아니야. 아무튼 그거예요.
<laughs> 내가 다 맞출게.
<laughs> 아, 잠깐, 잠깐.
하나, 둘, 셋.
아, 잠깐, 잠깐, 잠깐.
하나, 둘, 셋.
이거예요.
이쁘다.
푸쿠라메, 푸쿠라메.
아, 노농이도 예쁘네.
맞아, 이 라인업 이쁜 거 많아.
아니, 이게 이쁜 게 이유가 이 자기 고유 색상이 리본이잖아. 왜 내가 한 것도 아니고 뺏어가냐. <laughs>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와, 개 이쁨.
귀엽네. 이게 약간 말티즈 같단 말이지?
개 이쁨. 존나 귀여움. 원래 이사라 마오가 삼성이 좀 잘 받는 스타일이거든요.
미묘하게 삼성이 잘 나오는 남성. 예쁘네. 이 리본 컬러도 예쁘네요.
아, 키링 뒤에 있구나.
약간 오렌지빛이다, 뒤태는?
그러게?
트릭스타라서 그런 듯? 아, 이게 배경색은 유닛색이고 이 리본은 고유색이네. 야, 이거 예쁘다.
아. 아싸, 가방에 달아야지.
아, 예쁘다.
내가 10살만 어렸어도 핸드폰에 달았다.
알칼은 하늘색이네요.
내가 누누이 말하지.
<laughs>
10살만 어렸어도 애들로 프사한다.
핸드폰 카카오톡 프사?
카톡 프사 애들로 한다.
<laughs>
나이값 못한다. 욕먹을까 못한다. 케이프.
귀엽네. 이거 이타백?
아니? 내
어디다 달 거야? 10살 많이 먹어서 어디다 달 거야? <laughs>
가방.
야,
무서워.
개웃겨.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담글 수가 있어. 꺼내주세요.
되게 좋다.
도톰하다.
오, 좋은데?
우와, 진짜 재질 좋다. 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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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빳빳하네.
좋은데? 와, 우와!
우와. 애들 얼굴 좀.
아니, 개웃기네.
<laughs> 진짜 개웃기게 생겼네?
오, 되게 좋다.
아, 이게 약간 덮는 담요 말고 까는 담요랑 재질이 비슷.
까는 거네.
귀엽다.
귀엽다.
히로 이거 진짜 귀엽다. 개웃기게 생겼.
다음, 다음, 다음.
잠깐만, 진정해.
내놔.
이거는 드림락 가려고?
애들 꽃가오 또 장만했지.
다 또 싹 입혀서 가줘야 기분이 나지. 나 너무 기대돼! <laughs>
내 옷 사는 거보다 더 신나.
완전 하이 텐션. 야, 너무 예쁘다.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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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요.
이거다, 이거다.
아!
뭘 덤으로 주셨어. 뭐야?
우와, 뭐가 이렇게 많아? 덤 먼저 볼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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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어머.
뭐야? 뭐야? 너무 귀여워.
미쳤는데? 벌써 메리 크리스마스임.
이 앞치마 근데 너무 가리개 가지, 가리개 같지?
너무, 너무 민망하다. 거시기 가리개 같지 않냐? 아, 귀여워.
귀여워.
거시기 가리개 왜 안 했어?
고시 가리기 너무 이상했어.
<laughs> 한번 대보기만 했어.
<laughs> 아니, 개 이상하다고 마유이한테 대보라고.
왜
개 이상하다고. 아니, 반 뒤집었잖아.
여기만 해? 아, 뒤집혔네?
아니, 진짜 이상하다고.
<gasps> 귀엽다. 와, 이 똑딱이 디테일이 되게 좋다.
아, 귀여워. 아, 근데 약간 모자가 널러, 왜 이래, 모자가?
아, 엄청 크다. 응? 아, 머리가 교복누이네.
아, 그러네.
귀엽다.
치카사가 더 잘 어울리는 거.
<laughs> 모델샷은 치카사였거든요. <laughs> 엄마. 밑
미쳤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얘네 셋이 뭔데? <laughs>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이거를, 알지? 이제 여기다가 오나마에를 싹 이름표를 달아주면 미쳤어요.
오나마에까지.
<gasps> 존나 귀엽다 진짜.
귀여워.
미쳤다. 이거 개잘됐다. 여기 진짜 최고예요. 여기 맛집이네.
이거 사세요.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아, 미쳤네.
겨울맞이. 아, 진짜 개 귀여워. 깨물어주고 싶네.
아, 진짜 간만에 만족스럽네, 누이옷. 너무 귀엽다 진짜. 약간 무거워서 이렇게 달려야 되는데 잘 안 달리네?
아, 약간,
그래도 볼 때마다 골 때리네.
고추가리. <laughs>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야한디. 아이고.
오늘 돈 많이 안 쓴다. 어이구야, 돗대기 시장인데?
아, 나 정신된 줄 알았네. 어떡해, 사람 너무 많아. 아, 네.
우와, 에모카다. 감사합니다. 저기로 가자.
사은품으로 받은 거. 잠깐만.
오, 히로다.
이야, 대박. 없는데.
그니까.
나이스. 야, 이제 하도 이거 많이 까갖고 감흥이 없다?
<laughs> 지금 정신이 쏙 빠졌어.
미치르.
아, 아, 에반데? 어, 레오다.
레오다.
아, 근데 어쩌라고.
어떻게 우리 옷이 아무도 안 나왔는데. 야, 이거 어떡하냐?
아,
아, 하나씩 더.
아, 네. 아, 빨리 교환 찾아봐. 나오면 좋겠다. 아, 이쁘다. 우짤.
어떡해, 우리 옷이 다 아닌 거 엄청 많아. 이거 얼마나치야.
이거 진짜 너무 귀엽던데.
어, 귀엽다.
귀엽다.
세 종류야? 뒤에도 있어?
6종류.
아, 저도 다람쥐 쉐입 귀엽다.
<gasps> 이거 너무 귀엽. <gasps>
뭐야? 어머!
어떻게 이게 나왔네? 와, 5개 있어.
아, 잠깐만.
1, 2.
얼마야? 12,500원 할만한데?
12,000원? 그니까. 근데 다 귀엽다. 난 주리비안도 좋아하는데. 와, 이거 미끄럼이 미쳤는데요? 엄마 이거 미끄라메라고 했냐 내가?
미끄메라라고. 나 이거 할까?
괜찮은 것 같아.
이건 거 같아.
근데
이거 아니면 어떡해?
그거네.
이거
아니면? 아니야, 이 빨간 안 할게.
아, 나 솔직히. 아, 이것도 괜찮아.
코로카도도 괜찮지.
어.
리즈. 응.
이것만 아니면 돼.
어. 그런 말 하지 말라 했잖아, 내가.
아, 오케이, 나 이거 일단 하나 사고.
어.
아, 나 처음 봤어. 미끄메라 굿즈.
미쳤다.
아싸.
콩지가 원하는 거 미끄라메.
미끄메라.
쉽지 않네.
이거라도 진짜. 뭐야, 이거.
아, 왜? 주리비안이야?
응.
아, 물먹이?
물먹이.
그래도 귀엽다.
아, 근데 뭐야, 이거. 있는 일이 없네.
딱 좋은 날이야.
어, 이거 우리 주웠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오면서?
오는 길에 추웠어.
흘린 거 아니야, 누구?
어, 누가 흘린 거 같아.
울렸어.
이거.
이거 선물이에요.
선물이에요.
어, 감사해요.
거기 회장이 형 선물도 있어.
아, 진짜?
이거는 구독자 선물이고, 응, 지금 달고 다닐.
아, 이거 가방에 달고 다녀, 오늘. 방, 사회적 멋이 포기해.
이거는 우리의 엄청난
어머!
맞아.
아니, 이거 다 뽑으신 거예요?
Yes요요. <laughs> Yes요요.
이거는 회장이 형 거.
어, 한두 장이 아니야.
개 많음.
얼마나 뽑으신 거냐고요?
와, 개 많음.
電源を切っておいてください。電源を切ったかどうかも。まだまだ振って。
예.
フリフリ。
우리 뭔지 모르겠지만.
フリフリ。
멜로디 인 더 다크 나올 때 나 울었어 그냥.
난 그거를 더.
그거 알지? 그 고구마 먹는 유이를 알지?
오!
귀여워.
이건 진짜 이쁜 것 같아, 고화질이라. 아, 개 귀여워. 진짜 미쳤다.
진짜. 공주 뭔데?
아, 이게 제일 귀여워. 나는 피처했어요.
아, 나이스.
아니, 쿠로미가 먼저 나왔죠? 이쁨, 개 이쁨.
와, 진짜 예쁘다.
아, 이쁘다. 너무 좋아요.
설마 투톤도 랜덤인가요?
아니, 이거 하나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똑같은 거야.
이거 뒤에는 오늘 정보.
오늘 티켓. 자기 최애 일러. 존나 잘생김.
짱 귀여움.
이게 더 귀여워.
우리 인생 네컷 찍자, 인생 네컷.
이것도 귀여움.
아, 좋아, 좋아.
응.
지금 진정 좀 하고요.
아, 여기 안에 들어와서 할까? 수리 대기 중?
어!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인생 네컷?
안 돼. 스커트 줘.
야, 얘가 제일 잘 찍어.
야, 너 왜 이렇게 잘 찍냐?
맞아.
이게 더
야, 이거 치사하게 예쁘게 잘 나왔다.
그니까 줬는데 기우뚱해가지고.
이. 오, 콩, 이거 손 이거.
아, 뜨거, 아, 뜨거.
오! 했어, 했어.
내가 다니는 학교랑 다른 거. 실제로는 저거보다 더 구리네.
하나, 둘, 셋.